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지니어 이수빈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뜬금없을 수도 있는데요. 소니의 헤드폰인데 <laughs> 이거는 소니 음향부서에서 나온 걸까?
글쎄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는 왜 소니도 플레이스테이션 만드는 회사는 회사가 따로 있더라고요.
네네.
SCE였나 이게 소니가 따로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소니 코리아랑은 친하잖아요.
네, 나눠져 있는 회사. 아, 네네.
그래가지고 플스5 좀 얻어주면 안 됩니까?
네.
그랬는데
우리도 못 구합니다. <laughs>
아니 내가 공짜로 달란 건 아니고 저 좀 그냥 사게 해주면 안 됩니까?
네. 네.
하도 품귀 현상이 심하니까 돈 줘도 못 사.
그러니까요.
그래서 좀 사게 해주면 안 됩니까?
<laughs>
했는데도 안 된다고. 그런 이제 따로 분리된 회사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거는 과연 소니의 작품인지 그 플스 파트의 그런 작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소니에서 플스5S라고 나온 펄스 3D라는 헤드폰입니다.
아, 네네.
물론 플스에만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다용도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플스5를 안 들고 나왔잖아요. 그냥도 쓸 수 있는 음향기기입니다.
그럼 오늘 음향기기의 관점에서 리뷰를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게이밍 헤드셋의 관점에서 리뷰를 해야 되는 건가요?
뭐 저는 이제 그 둘이 그렇게 아주 동떨어진 별개의 제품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도 조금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디자인이 이제 박스에 있는 사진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저는 디자인이 되게 매력적이었다고. 되게
지금 이렇게 사진만 봐도 너무 괜찮아요.
멋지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플스5랑 같이 두면은 굉장히 정말
게임의 세계로 그냥 탁 출발할 것 같은.
이 조합이 너무 아주 깔맞춤일 것 같은.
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고 보니 정작 저는 플스가 한 대도 없는데.
역대 한 번도 없었어요?
네네.
1, 2, 3, 4, 5가 한 대도 없었어요?
네, 콘솔 게임을 저 어렸을 때 막 그 패미콤 같은 거 해보고, 예, 그 뒤로는 한 번도 콘솔 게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패미콤. 진짜요? 성인이 돼서 한 번도.
네네.
그것도 쉽지 않은데.
그렇죠. 뭐 다른 분들은 저를 이렇게 보기만 해도 게임 굉장히 잘하게 생겼다.
예. 게임하게 생겼는데 딱.
<laughs> 네.
사람이 이렇게 겉보기로만 판단하면 안 된다.
그렇죠.
네.
실제로는 제가 스타크래프트를 하면서 한 번도 공중 유닛까지 가본 적이 없어요.
좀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거의 문제가 있을 정도로 게임을 못 해가지고 정말.
예. 그렇군요.
네.
저는 완전 콘솔파예요.
아.
저는 PC보다 콘솔 훨씬 선호합니다.
네네.
저는 그래서 지금도 플스 1, 2, 3, 4, 5가 있을 뿐더러 한 대씩 있는 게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 그게 또 한정판 이런 게 또 있죠?
아니 이제 그런 거 있잖아. 예를 들어서 플스 2를 내면 처음엔 이따만한 게 나왔다가 그 다음에 슬림판이 나왔다가 마이너 업그레이드 하잖아요.
네. 네. 아. 네.
그럴 때 이제 따라서 사는 거지.
아, 그러니까 게임을 좋아한다면 그런 걸 모으는 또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걸 모을 생각이 없었는데 살다 보니 그렇게 됐어요.
네. 그리고 이제 콘솔 게임을 하면 그 소프트웨어들이 또 이렇게 DVD처럼 케이스에 이렇게 탁탁탁탁 있으니까 그런 것도 이제 또 모아가지고 이렇게 진열해 놓고 그러면 되게 뿌듯할 것 같은데.
예. 예. 그런 게 이제 저는 뿌듯했는데 회장님 굉장히 싫어하시더라고요.
네네. 뭐 다들 그러실 거예요.
예, 뭐 비슷한 입장일 거라고 봅니다.
<laughs> 예. 같이 즐기시지 않는 이상은.
예. 예, 저도 그래서 요즘은 디지털 다운로드를 많이 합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그것도 뭐 소장하는 맛이 있을 텐데.
아, 그러니까요.
네.
<laughs> 회장님 표정 안 좋으시네. 빨리 까요. <laughs> 아.
짠! 꺼내면 포장은 생각보다 좀 단촐하게 돼 있어요.
네네.
실물도 괜찮습니다.
이야.
꽤.
어우, 마감 봐. 아니, 음향부서에서 내는 거보다 마감은 더 신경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플스 쪽이 음향보다 훨씬 잘 팔릴 것 같습니다. 그지 않아요?
<laughs> 그럴까요?
그럼 야, 플스가 소니를 매겨 살렸어요. 대단합니다.
아, 그래도 이제 음향부서도 워낙에 크니까.
음향부서요?
네.
음향부서 완전 코딱지 많았죠. 플스 쪽에 비하면 음향은 죄송합니다.
네.
제가 소니 코리아 분들이 들으시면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예, 그만할게요.
아, 네. 거기까지만 하시죠. <laughs> 네. 저는 크다고 얘기했습니다.
카메라 부서가 좀 세죠.
아, 카메라.
예, 음향 부서는 좀 한직인 걸로.
그렇겠네요. 근데 그게 전체적인 세계화의 추세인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뭐 어느 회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사진보다가 이걸 실물을 보면 조금 실망하실 수는 있습니다.
아, 그런가?
왜냐면 저는 이제 무게감이 살짝 아니 빠져.
아, 있어요? 아, 빠져요?
들어봐요. 그러니까 무게감이 살짝 조금 사진에서 봤을 때는 요 재질도 이게 가벼운 플라스틱이 아니고 좀 이제 좀 조금 있어 보였는데, 예, 그거에 비하면 물론 이제 뭐 가볍게 쓰라고 가볍게 만드느라 그랬겠지요.
오, 되게 가볍네? 네네. 묵직한 느낌이었는데. 네네.
예.
게임은 좀 장시간 하잖아.
그런 것도 고려돼 있을 겁니다. 원래 이제 게임용은 장시간을 써야 되기 때문에 가볍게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딱 들어보고 좀 근데 하지만 어쨌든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마감이 좋습니다.
네. 네.
아주 마감이 아주 매끈하고 요런 곡선 디자인 같은 거 진짜 멋지잖아요.
그러니까요. 디자인 너무 괜찮아요. 네. 유려한 느낌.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네.
제가 구매한 가격은 12만 원대에 구매했습니다. 그렇게 비싸진 않죠.
야, 가격에 비하면 가격대 디자인비로 따지면 정말 괜찮은데요.
근데 지금은 얼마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가 살 때만 해도 이걸 도무지 구할 수가 없어서 이건 직구한 거예요.
네네네.
그때 당시에는 이제 플스5 발매 초창기였기 때문에 되게 귀하게 구해온 거고요.
네네.
그리고 보시다시피 무선 헤드폰입니다.
아, 네네.
무선이긴 한데 블루투스는 아닙니다.
어? 그럼 와이파이나 뭐.
저는 처음에 저희가 참 나쁜 버릇인데 이게 처음에 물건을 사면 매뉴얼을 일단 안 봐요.
아. <laughs>
무선 헤드폰이 다 똑같지. 그리고 파워를 딱 켜가지고 이제 페어링 뜨겠지 하고선 이제 핸드폰에 페어링이 왜 안 뜨지? 아, 뭔가를 눌러야 되나 보다.
네.
한참 보고 뭘 눌러봐.
<laughs>
뭐 파워 버튼을 오래 눌러보든 뭐 눌러보잖아.
네.
막 눌러보다가 아, 이게 아무래도 페어링이 안 뜨네.
네.
해가지고 매뉴얼을 보다가 이제 매뉴얼을 보는데 매뉴얼 옆에 요런 박스가 같이 들어있더라고.
네.
그래서 박스에 보니까
아, 설마 동글? <laughs>
동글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얘는 USB로 어딘가에 꽂아야 그래야 수신이 되는 전용 무선입니다.
네네.
근데 잠깐 생각해보니까 이게 맞아.
아, 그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블루투스는 일단 delay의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 우리가 또 이제 게임하고 하면 0.01초의 그 delay도 용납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못 참죠. 그 순간의 찰나로 이렇게 점수가 달라지거나 죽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 배그 고수들 보니까 총알을 피하더라고.
네네.
총을 땅 쐈는데 총을 피해. 휙!
<laughs> 저 <laughs> 말이 되나 싶지만 <laughs> 아무튼 그 정도인데 총 땅 쐈는데 총소리 딜레이 0.01초 들리면 난 죽은 거야.
와. 그분들 정말 <laughs> 어. 아 그렇죠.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일단 delay 문제가 하나 있고, 그리고 혼선의 문제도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그 어차피 컴퓨터나 그 주변에서 많이 쓰실 텐데 뭐 특히나 이제 와이파이랑 블루투스랑 이제 대역대 부딪히는 문제들도 있을 수 있고.
네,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동글을 사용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네. 음.
이 USB dongle은 플스5나 아니면 뭐 다른 뭐 게임 콘솔들도 요즘은 다 USB 포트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냥 아무 기기에나 갖다가 꽂으면 바로 연결되니까.
음. 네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이게 나았겠다 싶은 게 PC나 핸드폰 같은 경우는 블루투스 우리가 맘대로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는데 게임 콘솔 같은 경우는 뭐 블루투스 메뉴 같은 게 없는 경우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네. 아 그렇죠.
네.
네네.
그러다 보면은 그냥 이렇게 전용 커넥션을 쓰는 게 호환성 문제는 좀 더 나았을 수도 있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요 USB dongle은 그냥 USB 표준 오디오 출력이 나가는 어떤 기계나 연결이 되기 때문에 뭐 노트북이 됐든 뭐 게임기가 됐든 뭐 웬만한 것은 다 될 거라고 봅니다.
아. 음. 네네.
일단은 동글이 있고요. 그리고 유선 케이블도 들어있습니다. 유선도 됩니다.
아 네네.
아, 근데 막상 이제 매뉴얼이 있는데, 매뉴얼을 보려고 보니까 제가 직구를 했잖아요.
네네. 일본어죠?
일본어로 써 있습니다.
네. <laughs> 스미마셍.
도로 넣었어요. <laughs>
사요나라. <laughs>
노트북에다가 USB dongle 꽂아주시고, 그러면 wireless 스테레오 헤드셋 잡히고요. 연결이 되면서 앞쪽에 여기 불이 들어와요. 이 부분에 불이 들어옵니다.
음.
이렇게 딱 쓰면, 아, 그리고 요 headband 부분 있잖아요.
네네.
요거 되게 편해요.
어.
요게 보시면 이렇게 쓰면 안쪽에서 headband가 이렇게 딱 쓰이고, 이렇게 머리가 크더라도 이게 이렇게 눌리면서.
음. 네네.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디자인이 괜찮아요. 바로 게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의 오늘 추천곡은 자라 라슨의 포스터 걸 듣겠습니다.
음.
들어보세요.
형 이게 12만 원이라고요?
네.
<laughs> 저 너무 괜찮은데?
그쵸? 그러니까 이게 12만원대의 헤드폰이라고 그냥 우리 게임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냥 12만원대의 무선 헤드폰이라고 보면 꽤 괜찮은 음질이에요.
<laughs> 어. 네. 꽤 괜찮아요.
생각보다 꽤 괜찮죠.
<laughs> 맞아.
약간 특색은 있어요.
<laughs> 음.
기본적으로 음장감이 조금 있어.
음장감이 조금 있고 그다음에 음장감을 이렇게 넓게 펼치면서 미드 하이 때 이렇게 좀 선명한 대역들을 이렇게 뭐 살짝 이렇게 힘을 줬는지 boosting을 했는지 그래서 조금 이렇게 끌어낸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너무 소리 깨끗하고 멀쩡하고 근데 일단 저는 이 깨끗한 느낌, 예, 일반적인 약간 가전제품의 범주는 조금 벗어났다고 보여져요.
네. 네. 아, 그 이상의 퀄리티는 되는 것 같다.
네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네.
사실 이게 가격으로만 평가하자면 <laughs> 진짜 이 가격 맞아? 싶을 정도의 꽤 그래도 준수한, 아주 꽤 준수한.
네. 음음.
왜냐면 저희가 무선 헤드폰 저희가 소개한 것들 보면 이 가격대의 무선 헤드폰들하고 비교하잖아요?
아 그렇죠.
이거 되게 괜찮은 거야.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벗자마자 12만 원 진짜 맞나. 예.
그 가격보다는 돈값 합니다.
네네.
네, 소리 자체로 그 이상 돈값은 해요. 근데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지점은 뭐냐면 그 음장감이 더해진 부분 때문에 넓게 들리는 건 좋아.
음.
그러니까 넓게 들리는 건 좋은데 우리가 가끔씩 이제 돌비 가상 서라운드나 그런 거 키고 이렇게 음장감으로 듣다가 빼고 싶을 때도 있잖아.
네네. 음.
좀 드라이하게 듣고 싶을 때도 있는데 얘는 기본적으로 드라이하게는 못 듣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음. 음음.
무조건 공간감이 어느 정도 사이즈가 기본적으로 사이즈는 깔고 예, 그러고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음.
근데 이제 그게 저는 딱 기분 좋은 정도로 더해져 있다라고 생각은 들고요.
과하지 않아요. 그리고 예.
아주 과하지 않아요. 예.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명한 대역들을 일부러 올려놓은 것 같아요. 그거를 너무 이제 과하게 느끼지 않게 하려고.
전대역 플랫하게 되어 있다기보다 로우 약간, 미드 로우 약간, 하이 약간 해가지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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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 자기들이 선명도를 강조하기 위한 그 강조 포인트들이 있기는 해요.
살짝 살짝씩. 음음. 네네.
근데 그게 뭐 그것도 아주 과도하다라고 볼 수는 없고 그냥 fun sound 정도로 즐길 수 있을 정도.
음음. 네네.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게임에 쓰기 위한 목적이 좀 있을 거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저역, 초저역 이런 데가 약간 부하면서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음. 살짝 이렇게 느낌적인 느낌만 살짝 올라오게 잘 잡은 것 같아요.
예. 되게 기분 좋게 공간을 채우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왜 영화 사운드 같은 거 들을 때 느껴지는 그런 기분 좋은 저음이랄까?
음. 음. 네네. 음. 맞아요.
그런 게 좀 깔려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요거 영화 보실 때 되게 괜찮을 것 같은, 영화 볼 때 아, 저음 좋구만 이러면서 들으실 것 같은 그런 느낌 정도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어. 네네. 음. 음.
그렇다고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저희가 그 음향기기 평가할 때 이야기하는 저음 강조형 이런 건 아니고요.
음. 음.
저음 강조형처럼 저음이 되게 빵빵하게 나오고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그냥 약간 채워짐이 좀 있다? 좀 그런 정도.
일단 정말 그 소니라는 브랜드답게 기본적으로 이 소리 사운드 퀄리티 자체가 소리들이 좀 매끈매끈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저역 같은 데서 왜 조금 저렴한 그런 게이밍 헤드셋이나 혹은 조금 이렇게 고가격대 그 막 시네마틱한 뭐 헤드폰이다 해갖고 나오면 저음 이렇게 부스트 되면 되게 약간 기분 나쁜 저음들이 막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기분 나쁜데. 네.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싹 깊이감 있게 싹 감아주는 그런 점.
한마디로 얘기해가지고 일반적인 그 시중에 나와 있는 게이밍 헤드셋 뭐 이런 이름 붙어있는 것들, 그런 것들보다는 퀄리티가 훨씬 높습니다.
네네. 아, 완전 괜찮네요.
예, 요거는 그냥 일반적인 헤드폰 범주에서 봐도 그냥 괜찮은 그런 정도 퀄리티는 내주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리고 거기다가 아니 소니 프리미엄이라는 것도 있을 텐데 12만 원이라는 가격이면 그냥 어영부영한 게이밍 헤드셋 쓸 것 같으면 약간 돈을 모아서라도 이걸 살 것 같은데요.
예. 가격 잘 나왔죠. 이게 낫지. 이게 낫지. 이게 나.
거기다 이제 무선에 이제 너무 편하고 그다음에 좀 이렇게 깨끗하게 재생되는 느낌들은 사실 게이밍이라던가 뭐 시네마틱이라던가 이런 수식어가 붙은 헤드폰에서 잘 느껴지지 않는 부분들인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굉장히 가격 대비 평가가 지금 계속 좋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버튼들이 있습니다.
네.
버튼들이 있는데 특이하게 볼륨 버튼은 뭐 당연히 있는 거잖아요.
네네.
네, 볼륨 버튼은 여기 위아래 이렇게 움직이는 건 뭐 당연한 건데 그 위에 채트 게임
아.
비율 조절.
그렇구나.
음성 채팅 비율을 높게 할 거냐, 게임 사운드 비중을 높게 할 거냐 하는 요 비중을 선택하는, 그래서 볼륨 버튼 같은 게 두 개가 있어요.
아. 네네.
요런 게 이제 게임적인 기능이죠.
아, 저는 사실 진짜 게임을 잘 안 하니까 저게 뭘까 계속 생각했거든요.
예.
예.
그런 거예요.
네네.
예. 저도 사실 게임하면서 음성 채팅을 안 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요즘 세대들하고 제가 좀 괴리감이 있는데, 요즘은 이제 음성 채팅이 워낙 일반화돼 있으니까 음성 채팅할 때 그런 이제 사운드의 비중 조절해라, 그런 용도가 되겠습니다.
네네. 아, 그렇죠. 아. 음. 음. 네.
그러고 보니까 하나 테스트 해보고 싶은 게, 요게 그럼 마이크는 어떤가?
아.
녹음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예.
아, 그럴까요? 해 볼게요.
자, 녹음해봅시다. 안 들어오는데.
아.
아, 뮤트돼 있었네. 여기 마이크 뮤트 버튼이 있어요. 여기에.
음.
요거는 이제 그 딸깍이 버튼입니다.
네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음. 음.
녹음해 보겠습니다.
Pulse 3D 무선 헤드셋은 플레이스테이션 5 콘솔의 3D 오디오를 구현하기 위해 특별히 세심하게 제작되었습니다. 템페스트 3D 오디오 테크 기반의 플스5 콘솔은 모든 방향에서 흘러나오는 것처럼 몰입감이 우수한 음장을 구현합니다. 세심한 디자인, 플스5 콘솔과 완벽하게 어울리는 세련된 헤드셋 디자인으로 스타일을 살려주고 정교하게 제작된 ear pad와 headband strap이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들어볼까요? 마이크 사운드 좀 특이하네.
그러니까 마이크 성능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지금 여기에 그 노이즈 커팅하는 거, 네네.
노이즈 컷이 되게 많이 들어가.
네, 그것 때문에 지금 계속
그 소리 사운드가 되게 선명하다 뭐 이런 느낌보다 그냥 주변 소음 커팅해가지고 그 왜 우리 저기 cordless 제품들에서 먹는 그 노이즈 커팅 같은 게 꽤 많이 들어간 사운드네.
음. 음음. 많이 들어간, 네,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사실 막 음성이 되게 막 깔끔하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걸로 통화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이걸로 주로 이제 욕하겠죠.
네. 아, 그렇죠. 그러면 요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예.
<laughs>
주로 이제 부모님 안부 묻고 뭐 그러지 않을까.
네네. 어디 어디까지 나와라 그런 얘기하는 거면 충분하죠.
아, 게임 안 하신다면서요.
네? 아, 그런 짤은 많이 봐요. <laughs>
아무튼간에 마이크는 사실 기대보다는 좀 퀄리티가 별로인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왜냐하면 보통 게이밍 헤드셋들이 이런 형태보다 이렇게 나와 있는 마이크들을 많이 쓰잖아요.
음. 네네. 아, 그렇네요.
근데 음질이 요건 꽤 괜찮거든.
아, 그렇죠. 어차피 가까이에 있으니까.
예. 그리고 저희 조카들끼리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음성 채팅 같은 거 할 때, 아, 누구 마이크 퀄이 좋더라.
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어.
요 마이크는 이제 마이크 퀄이 좋다라는 얘기는 못 들을 것 같아요.
음.
근데 플스 게임에서도 채팅을 해요?
그럼요.
음.
그럼요. 요즘은 핸드폰 게임도 다 채팅해요.
아, 그래요?
핸드폰 할 때도 음성 채팅하면서 해요. 잘 모르시는구만.
아, 그렇죠.
예.
진짜로 게임을, 네.
그렇네요. 그러면 음악이나 한 곡 더 듣고, 아니다. 우리 그러면 그걸 테스트 해봅시다. 이게 우리 좀 아까 평가로는 음악용으로는 12만원 이상의 돈값은 하는 것 같다. 확실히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네. 음.
그러면 이제 게임용으로는 어떤가?
야.
그 판단을 하려면 사플이 뭔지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사플이요?
예.
아, 뭐지, 왜 퇴폐적인 느낌이 나지?
어?
<laughs>
아니, 뭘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무 생각도 안 했어요.
예?
그냥 퇴폐적인 느낌만 받은 거예요.
<laughs> 어.
뭘 생각한 거지?
저 생각은 없었어요.
사운드 플레이라고.
사운드 플레이?
소리가 게임에서 소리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그 소리를 판단하는 플레이 이런 건가요?
네, 근데 사실 뭐 대단한 건 아니고 예를 들자면 뭐 배틀그라운드라든가 이런 걸 할 때 발소리를 듣고 혹은 총소리를 듣고 적이 어디 있는가 그런 걸 판단할 수 있다면 훨씬 그 성적에 도움이 되지 않겠어요?
음. 네네. 아. 아, 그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 거예요? 게임할 때?
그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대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사플이라고만 쳐도 아마
네네. 아, 사운드 플레이 나오네.
예.
아, 사플 잘하는 방법 뭐.
사플 잘하는 방법 한번 여기서 소리가 과연 어떻게 날지.
적의 이동 경로 예측.
그렇습니다.
안 하셨네요. 형 이러고 있으니까 실제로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유튜브잖아요. <laughs>
한번 이런 부분 한번 들어보시면
오오오. 뒤에서 오고 있는데? 지금 제가 듣고 있는 게 적의 발자국 소리인 거죠?
왜 이걸 중요시 생각하는지 알 것 같죠.
이 음장감이 넓어야 되네, 이 헤드폰들은.
그죠?
네.
그러니까 뭐 사플용이라고 해가지고 헤드폰이 따로 되게 좋은 게 있는 게 아니라 일단 좌우 정위감, 위치감이 되게 정확하게 들리면 돼요.
음. 네네. 네네.
물론 여기 상하도 좋아야 돼.
음음.
왜냐하면 이게 발소리를 들으면 적이 위층에 있느냐 아래층에 있느냐 이게 판단이 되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위쪽에 있을 때는 그 위쪽으로 음상이 맺히고 아래쪽에 있을 때는 밑으로 깔리고 뭐 이런 것들이 딱 그 들려.
음. 네네. 음음음.
그래서 이런 것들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음.
지금 좀 아까 요 사운드만 들으셔도 어느 쪽에서 어느 쪽으로 이렇게 적이 움직이고 있는지 이런 게 판단이 되고, 그리고 이게 마우스로 제가 시점을 이렇게 돌리면 이쪽인가?
네네. 음. 맞아요.
해서 딱 돌아보면 이제 사운드가 정면으로 딱 오고 막 하니까 그런 것들이 게임을 할 때 도움이 돼요.
어. 음.
도움이 돼. 근데 그게 특별한 뭐 어떤 뛰어난 성능이 있어야 그게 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이게 좌우의 그 각도 판단이 잘 되면 되는 거잖아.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한 7 시쯤이냐 7시 뭐 43 분쯤이냐 뭐 이런 것들이 잘 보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것까지 들릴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아, 그래요? 예.
아무튼 간에 이제 음장이 넓으면 넓을수록 제가 이 각을 판단하기가 좋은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저희가 이제 펄스 3D에서 그런 음장감이 있다 하는 게 사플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게 스테레오 이미지가 좀 좁은 헤드폰이었다면 이게 뭐 30도냐 50도냐 뭐 60도냐 이렇게 가는 게 아주 변별력 있게 들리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이게 공간이 딱 넓어지니까 각 차이가 확실히 들린다.
음. 아, 들리더라고요.
네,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사플을 위한 튜닝이라고 해가지고 발소리가 나는 대역이라든가 총소리가 나는 대역을 되게 강조했다라고 하는 그런 헤드폰, 이어폰도 있더라고요.
네네. <laughs> 아. 어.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그거는 조금 어불성설인 부분이 뭐냐면 저희가 보통 총소리나 발소리나 이런 것들은 뭐 특정 대역을 잘 듣는 건, 물론 여러 소리가 묻혀있고 막 그 발소리가 잘 안 들릴 상황인데 그 발소리를 듣기 위해서 좀 뭐 boosting을 시켰다.
예. 네네.
대략 제 생각에는 발소리 잘 들리고 하려면 한 2, 3kHz 정도? 거기 올리면은 탁탁탁탁 밟는 소리는 잘 들릴 거거든.
근데 아마 다른 소리도 다 잘 들릴걸요?
뭐 그렇긴 하겠지.
어, 그건 다.
근데 이제 그 상황에 이제 효과음 어택 포인트가 잘 들리니까 그거를 잘 들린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음. 네네.
발소리를 특별히 뭐 무게감을 잘 듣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사실 이 사람들은.
음. 음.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이게 중요한 거니까 그 어택 포인트를 잘 듣고 싶은 걸 거 아니에요.
음. 네.
총소리도 마찬가지일 거고.
음.
근데 그걸 강조해버리면 전반적인 그 음향적인 밸런스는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게 듣기 좋은 소리로는 안 돼.
그렇죠. 그냥 귀에 꽂히는 소리일 뿐이지 듣기 좋거나 이렇게 총소리도, 근데 이제 총을 이렇게 쏴도 진짜 총처럼 들려야 되게 기분이 좋지 않아요?
네.
게임할 때?
그렇겠죠.
근데 거기를 특정 대역만 이렇게 그러면 따다다다 하면은 되게 귀 피곤하고 기분 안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따따따딱 요 소리만 듣자면 그러지 않을까?
오히려 이렇게 좀 소리들이 깨끗하게 전달되고 잘 전달되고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요?
해상도가 좋고 공간감이 넓고 그러면 이제 기본빵은 한 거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뭐냐면 굳이 그거를 이제 강조를 해가지고까지 잘 잡아내고 싶다 그러면 기기 자체의 튜닝을 그렇게 하는 것보다 사운드 출력을 EQ를 살짝 매겨가지고 그냥 저희 게임할 때만 살짝 그 소리 잘 들리게 튜닝을 해놓는 게, 이수벤 지형은 나중에 그 사플에서 승리할 수 있는 EQ 비법, 요런 거 한번 <laughs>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뭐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아.
어떤 대역을 몇 데시벨 boosting을 했더니 확실히 잘 들리더라.
네. 아, 그렇구나.
요런 걸 좀 짚어주십시오.
아, 또 배틀그라운드 총을 쏴야겠구나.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 그럴 것 같아요. 아, 이 조회수가 남다른데.
숲튜브 조회수보다 나은데요?
아, 훨씬 낫네. 앞으로 사플 해야겠다. <laughs> 예.
앞으로 사플 특강 영상을 계속 올려주십시오.
아, 네네.
그러면 떡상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프로 엔지니어가 권장하는 사플 EQ 뭐 이런 거.
<laughs> 아, 그런가?
야, 히트 치겠는데 진짜? 한번 해봐요 진짜.
아, 뭔가 또 오늘 이렇게 낚인 느낌인데. <laughs> 제가 오늘 이 영상이 나오면 댓글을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네. 진짜?
네.
와, 저희 학생들 많이 와가지고 알려주십시오 선생님.
또 합심해서 나를 낚겠구나. <laughs>
아무튼 저희가 듣기로는 이 펄스 3D의 사운드는 충분히 사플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음상의 구분이 뚜렷하고 깔끔하고 음장감도 기본적으로 꽤 넓고.
그리고 이게 플스5로 꼭 게임만 하시는 게 아니라 애니메이션 타이틀이나 혹은 뭐 영화 타이틀 같은 것도 구매해서 플스로 재생해서 보시는 분들 꽤 있으시지 않나요?
그러면 예고편 하나 보죠. 예고편.
아, 네네.
제가 요즘 가장 보고 싶은 분노. 분노의 질주 9.
아, 분노의 질주.
오!
그래요?
진짜 오, 예상대로.
이야.
That's my brother.
오오오. 어. <laughs>
Damn, they got a magnet plane? Hold on.
No, no, no.
으아!
There's no bridge!
와.
야.
와. <laughs> 와. 야.
야.
아니 이게 딴 거보다 부웅 하고 막 왕 하고 막 팡 터지고 다 좋은데 하다 중간중간에 대사 나오잖아요.
어. 어. 어어어.
빈 디젤 형이 막 근데 목소리 딱 하는, 와, 이게 빡 꽂히니까 우와, 극장 같아 진짜.
이게 정말 그 빛을 발하는 게 음장감이 있으면서도 되게 깔끔하니까 진짜 야, 이건 영화 봐야 되겠다 이거는.
네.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극장에서는 너무 크고 이렇게 조금 그런 웅웅대는 부분들이 없지 않은데 와, get in 하는데 바로 여기서 내 앞에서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으니까 <laughs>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좀 우웅우웅 되는 게 있지. Get it. 너무 멋있어. <laughs> 너무 멋있어. 아, 그리고 야, 분노의 질주가 역시 <laughs> 사운드가 좋네.
네. 사운드 좋고 또 빈 디젤 이 형 운전 참 잘해요.
<laughs> 이거 다 후시겠지.
<laughs> 그렇겠죠.
100% 후시겠지.
아, 100% 후시죠, 100%.
근데 사운드가 야, 이거 싱크 예술이다.
돈 많이 주니까. 음향에 돈 많이 쓰니까.
아, 그치. 아, 그쵸.
예.
이게 이제 돈 많이 버는 영화고 돈 많이 쓰는 영화니까.
예. 절대 기술의 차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본의 차이입니다.
이 자동차 이게 막 확 돌고 막 하는 게 어우.
아, 그럼요. 기가 막혀요.
아, 그리고 마찬가지로 방금 펄스 3D로 들을 때도 차가 이렇게 돌 때 이런 위치 감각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표현이 좋았습니다.
네. 아, 네네. 미사일 막 쏘는데 뒤에서 훅 날라와서 앞으로 꽂히고, 야.
오, 예. 영화 감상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도 꽤 추천할 만한 그런 헤드셋인 것 같습니다.
네.
좋네.
야, 이거 화면 딱 좋은 걸로 해놓고 딱 끼고 이러고 들으면,
그러니까 게임용 헤드셋으로 이제 나온 거죠.
아, 네네.
아, 블록버스터 뭐 이런 거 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영화 몇 편 보면 돈 안 아깝겠어요.
네. 아, 본전 뽑을 것 같아요.
본전 뽑겠어요.
영화 보고 게임하고. 아, 근데 저는 이렇게 보니까 가격이 그냥 이게 마진을 위한 제품이라기보다 약간 그 플스5 생태계를 위해서 그냥 옵션 상품으로 약간 서비스로 나왔으니까 이 가격이지.
네네. 아, 그렇구나.
이게 판매 마진을 보고 만든 제품이면 저 이거보다 가격 높게 매겼어야 맞다고 봐요.
그니까요. 지금 이게 마감 상태도 그렇고요.
예.
이 디자인도 그렇고 지금 음질로 봐도 그렇고 여러 가지 120,000 원이면은 저 집에 하나 사 갖고
예. 그지? 이게 12만 원대의 제품은 아니야.
확실히 이건 12만원대의 그런 그 여타 다른 그 상품들하고는 퀄이 확실히 다르긴 합니다.
<laughs> 예. 네네. 좋네요 아주.
여러모로 괜찮습니다. 물론 이제 전용 동글이 약점인 듯 하지만 이게 그냥 그 집에 거치용으로 쓰는 그런 목적이라고 하면은 방금 유튜브 볼 때도 delay 전혀 없었잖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그렇네. delay도 하나도 없고.
예.
아, 좋네 이거.
좋네. 추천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좀 그런 게 애기 키우는 집들 밤에 영화 보려면 TV 키우기 힘들거든요.
예.
소리 키우기.
그쵸.
딱이네.
요걸로?
예, 사가야겠네.
이거 혹시 프리미어 편집할 때도 delay 없나?
<gasps>
그렇겠지. 컴퓨터에.
블루투스 이어폰은 못 쓰잖아.
그쵸.
아, 그쵸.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편집 못하지.
맞아. 2개 사야겠네.
회장님 한번 써보실래요? 회장님한테 조금 크네.
착용감은 편하세요?
일단 무게가 뭐 그렇게 무겁진 않으니까.
약간 흔들리는 것만 조심하면 되겠어.
네.
편집할 때 쓰세요.
아, 되게 게이밍 헤드셋 사가지고 게임 안 하는 분들이 더 좋아하고 계시네요. <laughs>
<laughs> 내 건데.
네.
<laughs> 나 플스5 해야 되는데.
직구하면 되는 거죠, 이거?
아니, 지금은 아마 시중에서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 샀던 거는 플스5 처음 나왔을 때, 완전 초창기에 그때 구매를 해가지고 그때는 좀 사기가 힘들었습니다.
네네.
지금은 좀 아까 이렇게 검색해보니까 네이버에도 뜨고 하는 걸로 봐서는 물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상당히 괜찮아요. 진짜 추천하겠습니다.
아, 정말 좋네요.
다용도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음악, 게임, 영화 여러 가지 다용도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드릴 만한 것 같고요.
뭔가 편집업에 종사하시는 분들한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치, 편집할 때 delay 없이 모니터링 하면서 그런 영상에 맞는 그런 사운드로 들으신다. 그런 지점에서 좀 좋은 점인 것 같고, 제가 생각하기에 요 12만원대의 가격은 꽤 혜자다.
정말.
디자인상으로는 플스5에 맞춰서 나온 거지만 뭐 다른 데도 다 쓰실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활용도를 생각해 볼 만하고요. 그리고 제가 사실 아까 리뷰를 시작할 때 무선으로 같이 들어보고 별로면 유선을 체크하려고 그랬어요.
네. 아,
근데 무선으로도 괜찮아요.
충분합니다.
충분해요. 그 점이 꽤 장점인 것 같아요.
네네.
유선 굳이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페어링보다는 연결 속도나 이런 것도 훨씬 빠르고, 페어링 막 이렇게 눌렀다 기다렸다, 아, 페어링 됐나 안 됐나 막 이런 거보다는 꽂으면 바로 딱 되고 편한 것 같아요, 여러모로.
충전해서 쓰는 거죠?
충전식이죠.
오래 가겠지?
매뉴얼에 써있겠죠? 12시간. 뭐 12시간이 괜찮네.
12시간 이상씩 일하면 또 힘드니까. <laughs>
자꾸 일 시키는 용도로 만들어가고 계신데.
저도 요새 이제 밤에 작업하려면 좀 후달려요.
예.
영상 편집 같은 거. 애기 재우고 이제 막 하는데, 특히 또 저희는 메탈 목소리 되게 크거든요.
시끄러울까봐. 막, 예.
야! 막 이러고.
소리를 되게 지르시더라고.
예, 컨셉 그렇게 잡으셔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근데 평소에도 원래 목소리가 되게 커요.
그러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에 반해서 저는 목소리가 되게 작거든요.
작잖아요.
그래가지고 내 목소리 들으려고 살짝 올리다 보면 현승이 형 목소리가 확 커지니까 진짜로 그것 때문에 애가 깬 적도 있어요.
깰만하네.
예.
깰만해.
네.
아무튼 여러모로 유용한 헤드폰이었습니다.
네네.
오늘 방송도 유용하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엔지니어 이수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녹아내린다. 녹아내.